안녕하세요, 최호섭입니다. 저는 지금 호주 Sydney에 와 있는데요. 와 있는 동안에 타다 관련해서 또 승차 공유 이런 문제로 또 시끌시끌한 것 같아요. 저도 여기 와서 이제 우버 타보고 있고요. 이 지역에서 호주에서 우버가 사회적으로 어떻게 받아들여지고 있는지 이런 거 좀 궁금해서 이제 겸사겸사 보러 왔는데요. 며칠 본다고 해서 모든 걸 다 알고 이해할 수는 없겠지만 살짝 귀담아 들을 만한 이야기들이 좀 있어서 그래서 카메라 앞에 앉았습니다. 지금 보면은 관련 이제 법안이 통과돼서 아마 규제가 내년부터 이뤄지지 않을까 이런 전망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. 저 또 출발하던 날도 재판 이런 것도 열리기도 했었고요. 어쨌든 교통, 새로운 이동수단 이런 거에 대해서 사회적인 논의가 활발하게 이야기되고 있는 것 같긴 해요. 근데 사실 아직도 택시를 비롯한 기존 시스템 그리고 기존 법 제도와 갈등이 좀 이어지고 있다고 봐야겠어요. 근데 사실 지금 방향으로는 거의 택시를 비롯한 기존 환경에 무게를 좀 싣고 있는 것 같아요. 택시 산업을 중심으로 법 테두리 안에서 새로운 사업자보다는 기존의 택시 사업자들 위주로 변화를 좀 끌고 가는 쪽으로 방향이 흘러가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사실 어떤 게 옳고 어떤 서비스가 더 좋고 택시는 어떻고 이런 얘기보다도 제도를 이렇게 받아들이는 나라, 저렇게 받아들이는 나라가 있을 것 같고요. 우버를 잘 받아들이고 있는 호주에서는 어떤 서비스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 정도 살펴보는 이야기 될 것 같아요. 우버도 그냥 택시뿐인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. 그런 관점을 꼭 틀렸다고 이야기할 수는 없을 거예요. 목표나 경험 이런 거는 분명히 닮은 서비스이긴 하니까요. 그런데 그 비즈니스에 대한 방향성, 철학, 추구하는 기술 이런 걸 같이 살펴보면은 조금 다르게 해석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. 우리도 택시를 비롯한 자동차 관련 서비스에 좀 여러 가지 사회적인 역할, 책임, 영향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다양한 관점을 가지고 좀 고민해 보면은 좋겠다는 생각을 좀 해봐요. 일단 Sydney 얘기를 좀 해보면은 Sydney는 일단 호주에서 가장 큰 도시죠. 멜버른과 함께 인구가 굉장히 빠르게 증가한 도시인데요. 호주 인구는 2,500만 명, 우리 절반 정도 되죠. 근데 Sydney에는 600만 명 정도가 모여서 살고 있다고 해요. 멜버른도 거의 이 정도 수준이라고 하고요. 서울처럼 대도시들이 겪고 있는 문제들 고스란히 안고 있다고 해요. 인구 밀도에서 오는 주거, 교통, 물가 이런 거죠. 집값 여기도 엄청 비싸고 길 엄청 막히고 그러면서 물가도 비싸거든요. 그 중에서도 이제 교통에 대한 문제는 결국에 이제 트래픽, 주차난 이런 걸로 이어지는데, 이런 도시 입장에서는 차량이 좀 줄었으면 하는 바람들이 있을 거예요. 근데 인구는 또 계속 늘어나는 게 좋다고 할 수도 있고 좋지 않은 부분도 있기는 한데 어쨌든 늘어나고 있죠.
그래서 도로나 주차 같은 인프라는 점점 점점 그 늘어나는 인구를 좀 수용하기가 어려워지는 것 같거든요. 반면에 인구는 엄청 빨리 <laughs> 늘어나고 있어요. 2011년에는 한 460만 명 정도였다고 해요. 근데 지금 불과 8년 만에 600만이니까 140만이 늘어난 거예요. 그리고 뭐 금방 700만 넘을 거라는 뭐 전망도 있더라고요. 어쨌든 뭐 인프라에 대해서 확장하기 쉽지 않으니까 뭔가 그대로 뒀다가는 그냥 풀어질 문제는 아닌 거죠. 우버를 비롯한 이제 승차 공유 서비스가 그래서 관심받는 부분이 바로 이제 뭐 차량을 좀 줄일 수 있지 않을까, 뭐 이런 차를 안 가지고 다녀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해주는 거죠. 이 서비스가 호주 처음 들어온 거는 2012년이에요. 우리나라랑 거의 비슷하죠. 지금 뭐 거의 택시랑 비슷할 만큼 많이 쓰고 계시다고 하고요. 뭐 호주 전체의 뭐 우버 드라이버는 6만 7천 명, 타는 사람들은 380만 명 정도 된답니다. 그런데 뭐 우리처럼 뭐 정부 또 택시 이런 갈등이 있었나 이런 거 좀 물어보니까 그게 그렇게 크진 않았다고 해요. 거의 뭐 없었던 거 아니냐 이렇게 모르시는 분들도 많고요. 좀 우리로서는 이해 잘 안 되는 부분이죠. 오기 전에도 이제 여기 사시는 분들한테 여쭤보기도 했는데 뭐 그냥 자연스럽게 들어왔고 그냥 어느 순간 보니까 그냥 뭐 일상이 됐다고 하시더라고요. 뭐 드라이버들한테 물어봐도 뭐 택시랑 경쟁한다거나 뭐 예민하게 뭐 충돌이 일어나고 그런 일도 없었고 뭐 그렇게 생각하지도 않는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러면은 뭐 택시나 정부는 그냥 가만히 있기만 했을까요? 그거는 아니라고 해요. 이게 좀 되게 재밌는 부분인데, 우버가 처음 도입될 때 시드니가 이제 속해 있는 이제 주죠. 이제 호주는 주별로 이제 자치가 잘 돼 있는데 여기 이제 시드니는 NSW 주거든요. 여기 이제 주 정부에서는 태스크포스를 설치해서 이런 승차공유 서비스 들어왔을 때 어떤 영향을 끼칠지 검토를 했다고 해요. 특히 중점을 둔 건 이제 세 가지인데, 첫 번째는 택시 산업에 끼치는 영향, 그리고 변동요금제, 그리고 안전이거든요. 이런 검토들은 뭐 당연하고 뭐 꼭 필요한 부분이기는 해요. 정부 이 태스크포스는 일단은 사람들이 이 서비스를 어떻게 느끼고 사용하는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먼저 집중했고요. 그래서 편하다, 뭐 만족도가 높다라는 반응에 초점 맞췄다고 해요. 사용자 관점에서 보는 건 뭐 중요한 출발점이라고 봅니다. 뭐 그에 따라서 규제 이런 것들이 좀 달라지겠죠. NSW 정부도 그에 따라서 뭐 적정한 뭐 규제 필요하다고 생각했고 규제를 이제 만들기 시작한 거예요. 그래서 나오기 시작한 게 이제 택시 호출을 우버 앱에서 안에서 할 수 있도록 했고요. 택시 미터기로 호출할 수도 있고 또 우버가 갖고 있는 변동요금제, 그러니까 좀 사람이 많은 주말 밤이나 뭐 그럴 때는 조금 더 요금을 올려받을 수 있는 시스템에 택시도 같이 참여할 수 있도록 해준 거죠. 이건 뭐 우버가 택시를 끌어안는 뭐 주요한 방법들 중에 하나죠.
여기다 이제 정부에서 우버 이용자들이 차량을 탈 때마다 요금에서 1.1달러씩을 따로 내도록 했어요. 택시 산업을 위한 기금을 조성하는 건데요. 이걸로 택시 경쟁력을 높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뭐 지원하는 그런 돈이에요. 물론 뭐 택시들의 반발 없는 거는 아니라고 해요. 여전히 뭐 불법 아니냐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요. 뭐 대규모 파업이나 소송도 있어요. 고민들, 뭐 갈등들 있기는 하지만 정부랑 사회랑 또 시민들이 뭐 어떤 생각으로 서비스를 이용하는지 좀 진지하게 같이 받아들이고 있다는 점 눈여겨볼 부분인 것 같아요. 어쨌든 이제 Sydney 위주로 우버뿐 아니라 호주 전체에 여러 가지 비슷한 뭐 Ridesharing 서비스들이 생겨나면서 NSW 정부는 아예 이제 새로운 형태의 교통 서비스를 공공 이동수단 범주에 포함하는 계획을 세우기로 했어요. 뭐 대중교통으로 뭐 끌어들이겠다 뭐 이런 건 아니고요. 사람들이 이동하는 방법 중에 하나다라는 뭐 의미를 부여했다 정도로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도권 안으로 받아들였다라는 거죠. Point to Point라는 위원회도 만들어서 교통수단에 대해서 말 그대로 이제 지점에서 지점으로 이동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도시 계획을 세우는 거죠. 그래서 이때부터 뭐 우버, 뭐 올라, 볼트, 뭐 인고고 같은 뭐 시드니에 여러 가지 서비스들이 들어오기 시작했고요. 또 이쪽에 택시 브랜드인 뭐 글라이드 택시, 뭐 13 Cabs 뭐 같은 뭐 사업자들이 정부랑 협업하고 뭐 서로 좀 어떻게 뭐 상생할 수 있는 방법들 뭐 이런 것들 고민하는 그런 구조가 생겨납니다. 막는 규제보다는 좀 효과적으로 같이 끌어안는 방법 이런 거 고민한 셈인데, 여기서 너무 그런 얘기를 듣다 보니까 너무 이상적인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기도 해요. 어쨌든 효과들은 나타나고 있어요. 뭐 택시는 우버, 올라 같은 서비스 등장 이전이랑 이후에 이용자 뭐 이런 영향 크지 않고요. 서비스 플랫폼 비즈니스로서 영향력, 경쟁력 이런 거는 좀 더 좋아졌어요. 그리고 승차 공유 서비스는 또 그만큼의 시장을 또 더 키웠고요. 이게 뭐 이해 당사자가 아니기 때문에 쉽게 할 수 있는 말일지 모르겠지만 뭐 우버랑 택시는 뭐 경쟁도 아니고 뭐 전혀 다른 서비스라고 생각한다, 이런 이야기들을 좀 많은 분들한테 듣기도 했어요. 이게 알듯 말듯한 말이긴 한데 어떤 느낌인지 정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대중교통이랑 결합도 이루어져요. 어쨌든 뭐 한 가지 교통수단만으로 이동하는 경우는 많지 않잖아요. 우리도 뭐 마을버스를 타고 지하철역 가서 갈아타는 것처럼 호주도 이제 복합적인 이동하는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우버 앱에 대중교통 환승 항목이 생겼어요. 그래서 버스, 뭐 기차, 지하철 이런 거를 연결해 주는 거예요. 이게 아직은 좀 도입 초기라서 지금 이제 도착 시간이랑 경로 이런 것만 알려주는 정도인데, 대중교통요금 결제를 흡수하게 되면은 한 번 결제로 다 끝내주는 거죠. 예를 들면은 이제 자전거를 타고 역으로 가서 기차를 타고 목적지 도착하는 시간에 맞춰서 역 앞에 우버X가 딱 차 대기를 하고 있는 거죠. 뭐 이런 서비스를 이제 우버는 multimodal이라고 하는데, 미국 덴버에서는 이거 이제 시작해서 실제로 서비스를 하고 있고요. 나중에 이제 이게 우버 에어 같은 뭐 드론 이런 걸도 붙일 수도 있고요. 뭐 Sydney에 뭐 많이 타시는 페리 같은 것도 이제 시범 서비스를 해서 조만간에 서비스가 붙을 것 같아요. 뭐 정부랑 교통 서비스들 협업은 요즘에 중요한 것 같아요. 이거는 꼭 해야 되는 부분이고, 그 도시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, 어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 이런 거를 같이 해야 사실 이런 서비스들의 존재 가치도 생기기도 하거든요. 예를 들어서 뭐 장애인 택시, 또 뭐 올림픽 같은 글로벌 행사에 뭐 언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뭐 택시 서비스, 뭐 이런 것들, 뭐 갑자기 택시를 늘린다거나 그럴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이런 행사 때 차량을 유연하게 늘릴 수 있는 방법으로 쓰이기도 하죠. 어쨌든 이 서비스 주체들도 정부의 좀 좋은 파트너가 돼야 되겠다라는 그런 거에 대한 좀 책임감들도 갖고 있고요. 또 같이 고민해서 도시의 숙제를 풀어낼 수 있다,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. 물론 뭐 표면적으로 보면은 뭐 택시랑 뭐가 다르냐 뭐 이럴 수도 있는데, 이런 접근 방식의 차이가 결국에 이제 서비스 변화, 또 사회 변화를 만들어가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도 좀 다른 관점에서 좀 넓게 접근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2013년 우버가 이제 우리나라에 처음 들어왔을 때부터 지금까지도 우리는 합법이냐 불법이냐 이 문제에서 이제 조금 더 벗어나지 못하고 있거든요. 그리고 또 이런 서비스를 두고 혁신이냐 아니냐 이런 거 갖고 요즘에 또 엄청 논란이 되고 있죠. 근데 뭐 혁신이 아닌가, 뭐 이게 뭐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. 이게 단순히 뭐 그냥 우리가 우버를 받아들이고 뭐 타다를 인정해야 된다 뭐 이런 거는 사실 이제 아닌 거예요. 중요한 거는 이런 운송에 뭐 기술이 더해지고 이런 흐름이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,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될지에 대해서 사회적으로 좀 빨리 논의를 해서 합의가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. 우리가 이 시장에서 기대하는 거는 사실 뭐 더 편리한 서비스를 만들고 뭐 그 안에서 뭐 위치 정보, 뭐 요금 결제, 뭐 도로 데이터 분석 같은 뭐 기반 기술들 가지고 우리가 그런 기술들을 가지고 뭐 해외를 진출한다거나 비즈니스를 한다거나 우리의 사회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거잖아요. 그게 뭐 택시가 되든지 뭐 제3의 운송 서비스가 되든지 뭐 이용자들은 그렇게 중요한 문제는 아니잖아요. 뭐 우리는 어쨌든 간에 좋은 서비스가 자리 잡아서 좀 더 편하고 안전하고 더 좋은 환경에서 차량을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. 그러니까 결국에 우리가 뭐 해킹해야 되는 거는 법이 아니라 기술 이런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봅니다. 이게 좀 어렵고 예민하고 무거운 이야기이긴 한데요. 뭐 답을 뭐 어떤 거 들어야 된다 뭐 이런 게 아니라 이제는 좀 갈등 이런 거보다도 본질적인 게 뭐가 필요한지에 대해서 합의가 좀 필요할 것 같고요. 어쨌든 다들 앉아서, 한 자리에 앉아서 이야기는 하는 <laughs> 수준으로는 좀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저는 어쨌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뭐 기업들이나 뭐 사업 주체들이 명확하게 좀 책임감과 어떤 철학 이런 것들을 명확하게 해서 우리가 뭘 바꿀지, 뭐 돈을 많이 벌겠다 이런 걸 떠나서 우리가 세상에 어떤 도움을 주고 지금 어떤 문제를 풀어야 되겠다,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지 풀 수 있을까, 이런 거에 대한 철학, 고민 이런 거를 좀 갖고 시장에 접근해서 사회적으로 공감 얻고 뭐 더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준비가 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<laughs> 어려운 얘기고요. 예민한 얘기고요. 네, 그렇습니다. 네, 저는 아직 Sydney에 있고요. 여기서 좀 다른 이야기를 더 준비해갖고 금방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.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 할게요.